관우, 너는 너무 강했다. 아니, 너무 위대한 건가? 네 놈만 없었다면 난세 따윈 아무렇게라도 짓눌러버릴 수 있었을 거다. 맹덕, 나의 난세는 끝났다.
예! 예! 자! 으리야! 야! 이 양녀 저리가 있는 한 전하에게 불똥 하나 못 튀긴다!
조조님, 전위, 난 싸움은 이제 그만.
허저님, 이 바위를 부탁합니다.
이제부터는 논밭에서 맛있는 밥을 지을 거야. 보고 있으라고.
배도 여기에 이뤘도다. 하나, 조맹덕의 싸움은 이제부터다.
천하의 모양새를 바꿀 것이다. 사람이 변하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야, 잠깐 사냥이라도 가지 않겠나?
장군은 전쟁이 끝나도 활을 놓지 않으시는군요.
이 하후연의 활솜씨가 떨어지면 쓰러뜨려온 공수들이 숙던불의 그늘에서 울 테니까 말이야.
아직이다. 이 무 아직 형태를 갖추기에는 멀었어. 허나 내 안에 있는 물을 확신했을 때 난세도 아마 끝나겠지. 그때가 올 때까지 장무는 계속 수련할 것이다.
지금은 한때의 영화에 취해 있는 게 좋을 게야. 나의 심오한 계략이 천하를 삼키기까지는. <laughs>
나의 무 아직 정점에 달하지 못하고 난세도 아직 계속되고 있다. 천하의 태평을 가져오기 위하여 이 무 더욱 높이지 않으면 반드시 달하겠다. 난세를 불식시켜버릴 정도의 무의 기를!
우리나라를 위협하는 제갈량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미 천하는 눈앞에. 자, 여러분, 이 기쁨을 칼이 아닌 춤으로 표현합시다. 새로운 시대도 이 장준회가 아름답게 채색하겠어요.
견히 이 천하 너에게 바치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그와 같은 달콤한 말, 당신답지 않아요.
가끔은 생각나는 대로 말하는 것도 좋지 않나.
음, 난세는 끝났다. 모두 무기를 버리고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 팔은 돼지를 무르익히고 가족을 안기 위해 있는 것. 천지여, 인간 세상이여, 언제까지나 풍요로워라.
이 치세, 언제 또 난세로 바뀔지, 혹은 치세인 채로 빼앗길지. 모처럼 찾아온 태평이다. 가능하다면 백성을 울리지 않는 길이 좋겠지.
말씀의 의미를 잘 모르겠습니다만
흠. 나의 눈이 닿지 않는 세상이 되면 네가 좋을 대로 해라.
천하의 중심 형주는 제압한 것과 매한가지. 나머진 초고를 쓰러뜨리는 것뿐. 방덕, 그 무, 앞으로도 나의 계책에 힘을 더해주게.
좋으실 대로. 저는 오로지 무로서 전장을 누빌 뿐. 방영명, 이 쌍극으로 명을 다하겠소.